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백구 편 일 절에서부터 마지막 삼십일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편 백구 편 일 절에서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이 됩니다. 시편 백구 편 일 절에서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닭없이 나를 공격하였음이니이다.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그들이 악으로 나의 선을 갚으며 미워함으로 나의 사랑을 갚았사오니 악인이 그를 다스리게 하시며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하소서. 그가 심판을 받을 때에 죄인이 되어 나오게 하시며 그의 기도가 죄로 변하게 하시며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그의 자녀는 고아가 되고 그의 아내는 과부가 되며 그의 자녀들은 유리하며 구걸하고 그들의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소서. 고리 대금하는 자가 그의 소유를 다 빼앗게 하시며 그가 수고한 것을 낯선 사람이 탈취하게 하시며 그에게 인애를 베풀 자가 없게 하시며 그의 고아에게 은혜를 베풀 자도 없게 하시며 그의 자손이 끊어지게 하시며 후대에 그들의 이름이 지워지게 하소서. 여호와는 그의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시며 그의 어머니의 죄를 지워버리지 마시고 그 죄악을 항상 여호와 앞에 있게 하사 그들의 기억을 땅에서 끊으소서. 그가 인자를 베풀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와 마음이 상한 자를 핍박하여 죽이려 하였기 때문이니이다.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더니 복이 그를 멀리 떠났으며 또 저주하기를 옷 입듯 하더니 저주가 물같이 그의 몸속으로 들어가며 기름같이 그의 뼛속으로 들어갔나이다. 저주가 그에게는 입는 옷 같고 항상 띠는 띠와 같게 하소서. 이는 나의 대적들이 곧 내 영혼을 대적하여 악담하는 자들이 여호와께 받는 보응이니이다. 그러나 주 여호와여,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를 선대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나를 건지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여 나의 중심이 상함이니이다. 나는 석양 그림자 같이 지나가고 또 메뚜기 같이 불려가오며 금식함으로 내 무릎이 흔들리고 내 육체는 수척하오며 나는 또 그들의 비방거리라. 그들이 나를 보면 머리를 흔드나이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도우시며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구원하소서. 이것이 주의 손이 하신 일인 줄을 그들이 알게 하소서. 주 여호와께서 이를 행하셨나이다. 그들은 내게 저주하여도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그들은 일어날 때에 수치를 당할지라도 주의 종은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대적들이 욕을 옷 입듯 하게 하시며 자기의 수치를 겉옷같이 입게 하소서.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많은 사람 중에서 찬송하리니 그가 궁핍한 자의 오른쪽에 서사 그의 영혼을 심판하려 하는 자들에게서 구원하실 것임이로다. 아멘. 오늘 시는 다윗의 시입니다. 아, 그리고 내용상으로 보면 탄식시입니다. 일 절을 보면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 아마 다윗이 지금 굉장한 어려움 가운데 빠져 있고 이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어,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악한 입과 거짓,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다윗을 대적하는 사람들, 다윗의 대적자들이 세상에 거짓말을 퍼뜨려서 다윗을 모함하고 있다. 지금 다윗이 이렇게 탄식하고 있습니다. 또 삼 절을 보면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닭없이 나를 공격하였음이니이다. 이렇게 탄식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윗이 어떠한 어려움에 처해 있는지 우리는 정확하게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대충 이 일 절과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전쟁터라기보다는, 전쟁터에서 지금 막 전쟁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기보다는 궁중 안에서, 지금 궁궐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궁중암투, 이 궁궐 암투에 지금 다윗이 굉장히 괴로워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다윗은 사울의 미움을 받아가지고 사울 왕에게 막 쫓기는, 정말 사울이 죽이려고 했어요. 쫓기는 신세가 되었는데 이때 다윗을 미워한 사람이 단지 사울 왕 한 사람만은 아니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 주변에 다윗을 시기하는 많은 사람들, 성경에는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지만 뭐 뻔한 거 아니겠어요? 다윗이 승승장구하니까 다윗을 시기하고 있는 수많은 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사울 왕에게 거짓으로 보고하고 험담하고, 또 사울은 그 말을 듣고 또 다윗을 또 미워하고 하는 그런 일들이 아주 뭐 빈번하게 일어났을 겁니다. 아마 지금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닌가 지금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이제 사 절을 보게 되면 다윗은 지금 그 대적들하고 싸울 마음이 없습니다. 사 절 말씀을 보면 그쪽에서 자기를 오히려 시-, 공연히 시비를 걸고 있지만 자기는 저들과 싸울 의사가 없습니다. 사 절을 보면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나는 저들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뭐 사울왕도 포함되겠죠. 사울왕은 사사롭게 보면 자기 장인입니다. 장인. 자기 장인이에요. 자기가 또 존경하고 사랑하는 왕입니다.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다윗이 그들을 미워하지 않습니다. 그들과 싸울 의사가 없습니다. 다만 자기는 기도할 뿐이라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도 살면서 나를 미워하고 나를 시기하고 나에게 이상한 험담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뭐 늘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가 미워할 거 없습니다. 그 사람들을 그냥 보면 그냥 하나님 나를 지켜주십시오. 지금 다윗이 했던 것처럼 기도할 뿐입니다. 그들을 대적해서 싸우고 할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 기도할 뿐입니다. 이렇게 다윗이 지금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악으로 나의 선을 갚으며 미워함으로 나의 사랑을 갚았사오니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다윗은 저들에게 늘 사랑으로 대했어요. 늘 정중하게 늘 좋은 마음으로 대했는데 저들은 나를 미움으로 증오로 지금 나에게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지금 탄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 아주 긴 구절 동안에 아주 엄청난 저주들이, 저주들이 나옵니다. 이건 제가 지금은 읽지 않겠습니다. 아까 다 읽었고요. 뭐 보면 그의 자녀는 고아가 되고 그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그의 자녀들은 유리하고 구걸하고 뭐 엄청난 저주들이 쭉 나오는데, 요 저주들이 뭐냐? 지금 다윗이 자기는 저자를, 저 사람들을 미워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다윗이 지금 저 사람들을 저주하고 있느냐? 이때 지금 학자들은 좀 두 가지를 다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구 절부터, 어, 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 나오는 그 긴 저주들은 다윗이 자기를 미워하고 있는 대적들, 사울왕을 비롯해서 그 자기를 모함하고 있는 여러 대적들을 향해서 내리는 저주이다 이렇게 보는 견해가 있고, 아니다, 그것이 아니라 대적자들이 사울을 비롯해서 그 주변에 있는 다윗을 질투하고 있는 여러 사람들이 다윗을 향해서 지금 저주하고 있는 것을 다윗이 인용해서 지금 하나님한테 지금 탄식하고 있는 것이다. 지금 두 가지 견해가 다 있습니다. 어, 뭐 두 가지 다 견해가 좀, 어, 되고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두 번째 견해가 맞는 것 같아요. 그 다윗의 대적들이 다윗을 향해서 지금 저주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어, 이렇게, 에, 드는 생각이, 예를 들면 십칠 절을 보게 되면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더니 복이 그를 멀리 떠났으며 하는 이야기는, 다윗은 늘 저 사람들을 축복하고 저 사람들에게 잘하려고 했는데 오히려 그쪽에서 다윗을 저주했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 이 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 내용은 다윗이 대적자들을 향해서 한 저주라기보다는 대적자들이 다윗에게 퍼뜨린 하고 있는 그 저주를 하나님한테 지금 알려드리는 겁니다. 지금 나의 대적들이 나를 이렇게 저주하고 있습니다. 나를 지켜주십시오. 이렇게, 어, 기도하고 있는 내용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이십 절로 넘어와서 그 저주 내용을 읽진 않겠습니다. 이십 절로 와서요. 이십 절에 이는 나의 대적들이 곧 내 영혼을 대적하여 악담하는 자들이 여호와께 받는 보응이니이다. 이 저주가 그들에게 임하게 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 어마어마한 저주들을 저들이 지금 나를 향해서 좀 퍼붓고 있는데 하나님 그 저주가 나에게 오지 않고 오히려 저들이 말하고 있는 저주를 말하고 있는 저들에게 다시 돌아가게 해 주옵소서 이렇게 이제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그렇잖아요. 성경 말씀처럼 내가 저주, 어떤 사람을 저주하는데 그 사람이 그 저주를 받을 만한 잘못을 저지르지 않았어요. 그러면 그 저주는 나에게 오는 겁니다. 내가 어떤 사람을 축복해요. 근데 그 사람은 그 축복을 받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어요. 그러면 그 축복은 나에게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살아야겠느냐, 우리가 남을 저주하는 것이 아니라 남을 축복하는 겁니다. 그 사람이 축복을 받을 자격이 없으면 나에게 오는 겁니다, 그 축복이. 근데 어쨌든 지금 이 억울하게 다윗을 저주하고 있는 그 저주가 다윗 나한테 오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저들에게 돌아가게 해 주옵소서 이렇게 지금 다윗이 이십 절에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일 절부터 다윗이 하나님을 붙들면서 기도합니다. 자기를 붙들어 달라고. 그 궁중암투에서 얼마나 어, 많은 두려움 가운데 있겠어요. 누가 친구이고 누가 원수인지 모릅니다. 겉으로는 다 웃고 있거든요. 겉으로는 나에게 다 잘하거든요. 근데 그 속에서 누가 나를 죽이려고 하는지, 누가 나의 진정한 친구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의지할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를 하는데 어, 이십일 절을 보게 되면 그러나 주 여호와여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를 선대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나를 건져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뭐 전쟁터에서 수많은 전쟁을 누볐던 내가 장수라 할지라도, 내 지혜가 뛰어나다 할지라도, 내가 아무리 대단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 궁중에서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모든 일들에게 속수무책입니다. 내가 뭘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거는 꼭 궁중에서만 벌어지는 일이 아니라 이 땅에서 우리가 늘 일상생활도 그렇지 않겠어요? 모든 것 일들이, 세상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나 혼자만의 힘으로 어떻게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지혜롭고 내가 아무리 많은 것을 배우고 많은 경험이 있고 또 많은 인맥이 있고 많은 재산이 있고 뭐 어떻다 할지라도 이걸 내 힘으로 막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십이 절에 지금 자기는, 다윗은 하나님의 도움이 없으면 한시도 살 수 없는 연약한 존재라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 엄청난 다윗이, 그 엄청난 다윗이 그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 있고 엄청난 뭐 능력을 가지고 있는 이 다윗도 하나님, 저는 하나님 없으면 한시도 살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데 이십이 절을 보게 되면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여 나의 중심에 상함이니이다. 이십삼 절 나는 석양 그림자같이 지나가고 또 메뚜기같이 불려가, 불려가오며 이십사 절 금식함으로 내 무릎이 수척하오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데요. 요, 부, 요 구절이. 다윗이 지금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뭐라고 그러냐면 나는 가난하고 궁핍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어떻게 다윗이 가난하겠어요? 응? 정치인이고 왕의 사위고 지금 엄청난 정치인인데 뭐 엄청난 지금 능력을 발휘하고 있는지 이 다윗이 어떻게 가난하고 궁핍한 사람입니까? 많은 돈을 가지고 있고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죠. 그러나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마음의 가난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 마음은 가난한 사람입니다. 내가 아무리 재산을 많이 가지고 있고 내가 아무리 권력을 가지고 있고 내 주변에 아무리 좋은 사람들이 있고 막강한 사람들이 있고 뭐 어떻고 저렇고 해도 나는 그것 가지고 한시도 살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이 없으면 살 수 없는 심령이 가난한 사람입니다. 나는 마음이 가난한 사람입니다. 나는 그것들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그것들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마음이 가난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내가 가진 재산, 내가 가진 권력, 나를 구원해 주, 구원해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를 구원해 주실 분이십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라는 거예요. 지금 요 이십이 절하고 이십삼 절 말씀은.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 어, 보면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꼭 나를 도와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십육 절을 보면 여호와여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도우시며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구원하소서. 나는 내 권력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내 재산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내 주변에 있는 인맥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나는 가난한 사람입니다. 아무것도 내가 가진 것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저 연약하고 가난한 사람일 뿐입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꼭 나를 도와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이십칠 절, 이것이 주의 손이 하신 일을 일인 줄을 그들이 알게 하소서. 주 여호와께서 이를 행하셨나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셔서 이 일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알게 하옵소서. 역시 다윗은 재산이 많고 역시 다윗은 권력이 많아서 이 어려운 일에서 잘 빠져나왔구나, 이게 아니라 정말 다윗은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살아났구나, 이 이야기가 세상에 퍼지게 해 주옵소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십팔 절, 그들은 내게 저주하여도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그들은 일어날 때에 수치를 당할지라도 주의 종은 즐거워하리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셔서 내가 저들이 아무리 나를 저주하고 나를 죽이려 한다 할지라도 내가 이 모든 일에서 다 구원을 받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일어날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이렇게 지금 이십팔 절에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십 절에서 내가 하나님을 찬양한다 말하고요. 삼십일 절을 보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가 나오는데 하나님께서는 궁핍한 자의 편에 서주시기 때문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가난한 자의 편이십니다. 하나님은 궁핍한 자의 편이세요. 그렇다면 내가 어떻게 하나님이 내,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 주시느냐? 내가 가난하고 궁핍한 자가 되면 하나님은 나의 편이 되어 주십니다. 그렇다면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재산 다 버려야 되느냐? 그 이야기는 아닙니다. 마음을 이야기하는 거죠. 내 마음이 정말 가난한 자의 마음이냐? 가진 것 아무것도 없어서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그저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남들은 가진 돈으로 변호사도 사고 뭘 누구 전화해가지고 누구한테 부탁도 하고 하는데 나는 그런 재산도 없고 그런 사람도 아무도 없어서 그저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란 그저 하나님 바라보며 울면서 기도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가난한 사람의, 가난한 자의 마음을 내가 갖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가난한 자의 편이십니다. 이건 사회 신분적인, 경제적인 신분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의 편이 되어 주신다는 겁니다. 다윗이 이걸 알았어요. 다윗이 물론 잘못도 여러 잘못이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하나님을, 하나님께 사랑받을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이었냐? 다윗은 끝까지 가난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했던 사람이에요. 이 은혜가 지금 다윗이 지금 기도하고 있는 이 가난한 마음을 갖고 있는 이 은혜가 여기 모여있는 주님의 귀한 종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